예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예, 지금 왔네요. 지금 서울 고등법원. 어? 어, 동관, 저 서관 저쪽이네요. 아, 자, 여러분. 어, 여러분들도 알다시피, 어, 이은해 씨, 어, 재판, 어, 공판이 오늘부터 항소심이 열립니다. 예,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 저는 여기 한, 한 삼 년 몇 개월 만에 오는 것 같네요. 야, 오늘부터, 어, 저야 엄청 행, 행복합니다. 뺀나라도 돼요, 뺀나. 예, 참고해 주시고 그렇다는 말씀드리고요. 어, 또 어, 맛집 투어도 하려고 그래요. 어, 그냥 내려갈 수는 없잖아요. 어, 표랑 다 끊어놨기 때문에 어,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 예. 이은해 씨, 어, 재판, 어, 예. 후기 올려드릴게요. 어, 맛집 투어라든지, 어, 기대해 주시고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됐습니다.